NewGen.
샬롬 NewGen 학령기 친구들, 오늘은 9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해요. 여러분, 책이나 영화에서 용사나 군인을 본 적 있나요? 어떤 이야기가 떠오르나요? 멋진 갑옷을 입고 칼을 들고 방패를 든 모습이 떠오르죠. 그 용사는 어떤 싸움을 싸우기 위해 준비하는 사람일까요? 싸움에 나가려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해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이러한 갑옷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도 싸워야 할까요? 맞아요. 우리도 매일 싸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싸움은 눈에 보이는 싸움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강해지고 그분의 힘으로 강해지세요. 마귀의 꾀 속임수를 이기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세요 라고 말해요. 우리의 싸움은 친구와의 싸움, 형제 자매와의 다툼이 아니에요. 우리는 사탄의 속임수와 죄 유혹과 싸우는 중이에요. 그냥 한 번만 거짓말해도 괜찮아. 엄마한테 화내도 돼. 용서하지 말고 계속 미워해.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자꾸 들어올 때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마귀의 유혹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 유혹과 싸울 수 있도록 강력한 하나님의 갑옷인 전신갑주를 준비해 주셨어요. 전신갑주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를 보호해주는 갑옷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갑옷을 주셨어요. 이 갑옷을 매일매일 입어야 해요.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진리의 허리띠. 허리띠는 갑옷을 꽉 고정해줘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로 단단히 묶여있을 때 흔들리지 않아요. 거짓말을 이기고 정직하게 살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의의 호심경, 가슴막이에요. 가슴을 보호하는 갑옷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의, 즉 바르게 사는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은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하며 행동할 수 있어야 해요. 세 번째는 평안의 복음의 신발이에요. 신발은 우리가 어디든 갈 수 있게 도와주죠. 이 신발은 복음을 전하고 평화를 만드는 삶을 말해요. 화내지 않고 용서할래요. 친구에게 예수님 이야기를 할래요. 이런 삶의 복음의 신발이에요.
네 번째는 믿음의 방패예요. 마귀가 불화살처럼 우리를 향해 나쁜 생각, 두려움, 의심을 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셔 라는 믿음의 방패로 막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구원의 투구예요. 머리를 보호하는 헬멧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어 라는 확신이 우리를 지켜주죠. 마지막 여섯 번째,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유일한 공격 무기죠. 하나님의 말씀은 마귀의 거짓말을 물리치는 강력한 칼이에요. 예수님도 사탄의 유혹을 이길 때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모든 성도를 위해 깨어 있으세요. 기도는 전신갑주의 에너지원이에요. 매일매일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 갑옷은 더 단단해질 거예요. 왜 이 갑옷이 필요할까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유혹이 사라지지 않아요. 오히려 사탄은 더 많이 속삭이기 때문이에요. 너는 못해. 그냥 네 마음대로 살아. 말씀은 지루해. 아무것도 하지 마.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맞서 싸워야 해요. 말씀을 외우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또 다른 친구를 사랑하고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바로 전신갑주를 입는 연습이에요. 우리가 매일 학교에 가기 위해 옷을 입듯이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갑옷을 입고 살아야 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그냥 성경 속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 삶에서 꼭 필요한 무기예요. 진리로 묻고 바르게 살고 평화의 길을 걷고 믿음으로 방어하려고 힘쓰고 구원의 확신을 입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우고 기도로 깨어있는 삶. 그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에요. 이 미션을 가지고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든 학령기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죄를 유혹하는 마귀와 맞설 싸울 수 있도록 전신갑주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려요. 늘 말씀으로 무장하여 죄의 유혹에서 이겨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우리 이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첫 번째, 내가 마주할 수 있는 마귀의 유혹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때 나는 어떤 갑옷으로 이길 수 있을까요? 두 번째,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실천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누리며 늘 기도하기를 힘쓰고 성령의 갑옷을 입고 언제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